아, 지난 구월 십이일 날 <clears throat> 경주에서 지진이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다 그 지진에 대한 그 느낌을 또 발생한 그 사건을 체감하면서 다 놀랬습니다. 저 역시도 그때 놀랬습니다. 근데 그 사건이 있는 그 이후부터 우리 국민들이 건물 기초의 중요성을 더욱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내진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기초 든든한 건물은 웬만해서는 끄떡하지 않아요. 웬만한 지진에도 무너지지 않고 온전히 견디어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날 동안에 이 기초의 중요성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쌓아올린 조국 번영의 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경험해야 하는 가슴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말할 것도 없이 정치, 경제, 사회, 도덕, 나아가서 종교까지도 이 나라의 각계각층의 기저에 깔려있는 본질적인 기초 부실 때문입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때 우리는 이미 깨닫고 부실한 기초를 바로 잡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살이에 도취된 나머지 그 기초의 중요성을 또 잊고 살았어요. 그래서 성수대교가 끊어지는 아픔을 겪어야 됐고요. 그래도 또 역시 기초의 중요성을 잊지 못하고 모든 그 민족의 삶의 기초의 그 아름다움을 잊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우리는 또다시 세월의 침몰로 말미암아 지금까지도 그 아픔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이러한 무너지는 아픔을 겪어서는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정치가가 혼란한 이유가 뭔가? 다 기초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 다시 여러분 실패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여러 어떤 사람이 한평생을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더랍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이롭고 무엇이 해로운지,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생각할 겨를 없이 무작정 그냥 바쁘게 세상에 쫓겨서 시간에 쫓겨서 그렇게 살다가 그도 별 수 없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갔는데 천국문 앞에는 베드로가 <clears throat> 오른손에 생명책을 딱 들고서는요 버티고 서 있는 거야. 그가 천국에 딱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 앞 길을 딱 가로막아서 하는 말이, 당신 이름은 이 생명책에 없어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바쁘게 살고 얼마나 내가 업적을 이루며 살아온 줄 아시오? 당신이 모르니까 그렇게 지금 말하는 것일 거예요. 잘 찾아보세요. 분명히 생명책에 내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나도 바빠서 당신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지 못했어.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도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가요. 그래서 큰 사건도 많았고 충격적인 사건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얻은 것이 뭐예요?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얻은 것보다는 잃은 것이 더 많았습니다. 원리 혼란한 시대에 어려울 때일수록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기초가 뭐냐면 신앙의 기초입니다. 예수님은 이 기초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본문에서 두 사람이 두 개의 집을 짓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한 사람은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었고 또 한 사람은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을 향해서 주님 말씀하기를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리고요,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을 향해서 지혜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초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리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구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왜 기초가 중요할까요? 기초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여기서 우리는 두 집의 공통점과 두 집의 차이점을 통해서 아셔야 돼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이 두 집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그것은 이 두 사람이 다 모두 집을 지을 필요성을 인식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두 사람 모두가 신앙생활의 필요를 인지하고 있었다, 그런 말이에요. 주님께서 여기서 왜 신앙생활의 형성 과정을 집 짓기로 비교하셨을까요? 집이라고 하는 것은 사치품이 아니라 필수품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것이죠. 집은 사치스러운 영웅이나 오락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꼭 필요한 절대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신앙생활은 취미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요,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그것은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가장 절대적인 필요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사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 믿음생활하는 것을 생각하기를 취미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가선용으로 생각합니다. 교회에 안 나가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좋은 것 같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요, 예배에 참석하고 나가서 골프를 치니까 잘 맞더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신앙의 필요를 거의 생존의 차원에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벌코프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치료 불가능한, 인간은 치료 불가능한 종교적 존재다. 죽음이 존재하는 한 종교는 영원히 인류와 더불어 존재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의 무신론 협회 회장을 지낸 머들린 머리 오헤어라고 하는 무신론자 철학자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이 사람이 몇 해 전에 미국 공립학교에서 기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소위 퍼블릭 스쿨에서의 기도 금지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가지고 법정에까지 끌고 왔어요. 이 사람은 질 줄 알았거든요. 그냥 이슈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미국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청교도 신앙 위에서 세워진 나라잖아요. 그 법정에 가서 그가 자신의 무신론 신학을 내세우면서 공립학교에 어떻게 거기는 불신자도 있고 여러 종류의 신앙, 어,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그 안에서 기도를 할 수 있느냐? 기도 금지다. 자기 주장을 내세웠어요. 그래서 법정에 들어갔는데 시카고 법원에서 마지막 판결이 났는데 이 사람의 그 주장이 이겼습니다. 그 순간 이 사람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승리를 하니까 너무나 너무나 좋아지고 법정에서 손을 들면서 하는 말이 그 사람 Oh my God 그랬다. 이것이 기자들 사이에서 막 눈이 휘둥거려지고 그 모습의 사진을 찍어가지고 회자되면서 보도가 된 거예요. 무신론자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던 그 사람이 승리의 축하를 하면서 oh my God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고 신앙을 떠나서 결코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구별한다는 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지금 무신론자와 유신론자를 대조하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우리는 산상보훈이라고 그래요. 이 산상보훈에 대한 이야기는 믿는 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 백성들을 향해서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신앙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모두가 다 신앙의 형태도 알고 있었고 신앙의 의식에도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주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외형으로 보면 다 모두 똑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교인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겉으로 나타나는 공통적인 모습을 볼 때는 분별할 수가 없지만 내용을 볼 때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 이것이 주님께서 첫 번째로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 두 번째는요, 두 집의 본질적인 차이가 뭐냐라는 거예요. 첫째로 우리는요, 집을 짓는 과정에 들였던 노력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은 반석 위에 세워진 집과 비교할 때 훨씬 쉽게 빨리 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세워놓은 그 집은 반석의 기초를 세우느라고 얼마나 애를 먹었겠어요. 얼마나 땀을 흘렸겠어요. 얼마나 노력을 했고 얼마나 많은 수고를 거기에 들였겠습니까? 많은 시간을 들여서 많은 노력을 하면서 집을 지어나가는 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반쯤 올라갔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이미 다 끝났을 거예요, 집 짓기를요. 그리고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을 향해서 핀잔을 주면서 뭘 그렇게 집을 짓는데 노력을 하냐고, 왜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렇게 오랜 동안 집을 완성했냐고. 그러면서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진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을 향해서 경멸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실까요? 주님께서 마지막에 인정할 수 있는 집, 그 진정한 집은 이런 견고한 기초 위에서 집을, 집을 짓는 집이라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기초 형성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땀과 시간과 노력을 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같은 말씀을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그냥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라 누가복음에서는요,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았다. 이건 기초를 반석 위에 놓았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초, 흔들릴 수 없는 이 기초를 위해서 얼마만큼 내가 노력하고 에너지를 투자했느냐 이 말이에요. 적당히 교회 나와요. 그럭저럭 세월이 흐릅니다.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예배 드릴 줄 알죠. 찬송 부를 줄도 알아요. 또 주여도 할 줄 압니다. 그래서 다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외형이 같다고 내용까지도 똑같은 게 아니란 말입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외형상으로는 비슷했을 몰라요. 스타일도 비슷했을지 몰라요. 집의 크기도 비슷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디자인도 구조도 아마 창문의 모양도 비슷했을지 몰라요. 그 두 집은 같은 설계도를 사용해서 집을 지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무엇 때문일까요? 외형은 내용이나 결과가 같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참 가슴 아픈 말씀을 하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 간다는 게 아니에요. 외형이 다 똑같은 그런 교인, 다 신앙을 가진 사람처럼 보인다고 다 천국에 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이십이 절은 더 충격적이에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병자도 고치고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신앙적 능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제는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자연스럽게 하고 신앙 고백도 해요. 어떤 뭐 신앙적 열정의 모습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서는 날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얼마나 무시무시한 말씀이에요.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주님이 오늘 집짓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이 두 집의 차이가 뭐냐면 시련을 견딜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비가 와요. 홍수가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닥칩니다. 드디어 이 두 집의 현저한 차이가 드러나는 거예요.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쉽게 무너졌지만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비바람이 밀어닥치는 홍수 앞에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비와 창수와 바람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건 역경을 말하는 거예요. 시험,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참, 우리는 얼마나 많은 유혹을, 유혹을 받는 시대에 살아갑니까? 얼마나 많은 시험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까? 때로는 역경도 옵니다. 내 신앙이 참되냐 거짓되냐를 볼 수 있는 테스트는요, 그 역경 앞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한 해를 보내면서도 결코 평탄한 일 년을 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역경은 계속되고 있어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심지어는 신앙에 있어도 이 역경은 계속돼요. 앞으로 남아있는 두 달 동안도 이 역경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때야말로 우리의 신앙의 진면목을 테스트 받을 수 있을 때가 아닐까요? 역경 속에서의 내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경제적인 비바람과 그리고 내 삶을 흔들고 내 생존을 위협하는 그 사건들 앞에서 지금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어떤 비바람 속에서도 단단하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신앙, 모진 역경의 비바람에도 불구하고 찬송과 기도가 중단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겸허히 무릎 꿇고 충성하는 신앙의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끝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비춰주신 그 빛을 바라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진짜 다이아몬드와 가짜 다이아몬드를 감별하는 방법 중에 수중 감별법이라는 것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은 진짜와 가짜를 다이아몬드를 말이에요, 물속에다 집어넣어 보면은 인조 다이아몬드는 빛이 사라지지만 진짜 다이아몬드는 그 물속에서도 빛을 발한다는 거예요. 역경 속에서도 빛을 발하고 시련과 아픔과 질병과 실패의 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빛을 발하는 그 신앙이 내가 주님 앞에 세워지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모래 위에 세워진 집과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의 본질적인 차이가 뭔가? 외형이 나타나는 건물이 아니에요. 기초라는 거예요. 기초. 그러니 여러분, 이 기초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의 신앙이, 믿음이 기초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옛날 일본 동경에 임페리얼이라는 호텔이 세워졌습니다. 이 호텔을 지은 사람이 뭐냐면 미국의 건축가 라이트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호텔 공사를 맡고 호텔을 짓는데 무려 이 년 동안의 기초공사에 매달렸어요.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이 기초공사에 너무나 많은 오랜 시간이 투자되었습니다. 그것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된 거예요. 도대체 저렇게 많은 시간과 투자를 통해서 기초공사를 할 필요가 무엇이 있겠는가? 불평이 됐다는. 결국 기초공사 하는데 이 년 걸리고, 그리고 나머지 공사하는데 이 년 걸렸어요. 그래서 사 년 만에 이 호텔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공사는 너무나도 많은 돈이 들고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그 모든 그 건축물들 중에서 대표적인 케이스로 그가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이 호텔이 지워지고 난 후 얼마 지난 후에 동경 대지진이 일어났어요. 모든 건물들이 다 무너졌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건물 하나가 우뚝 남았고 솟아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이 임페리얼 호텔이었어요. 그 이후로부터 이 라이트라는 이름이 일본 건축계의 신화처럼 불렸다는 거예요. 기초공사를 잘한 건물만이 지진 때 남아있더라는 거야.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뭐냐면 기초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런데 이 기초가 그럼 뭐냐는 거예요. 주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기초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말이에요. 자, 그것을 오늘 성경 이십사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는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그랬어요. 기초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들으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행하려고 순종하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십니까? 얼마나 많이 몸부림치며 나의 연약함을 알고 내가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냐 이 말이에요. 여기 주님께서 이 두 집의 기초의 차이를 뭐라냐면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혜로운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 어리석은 사람은 가짜 그리스도인, 그런 말이에요. 진짜가 뭐냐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고, 가짜는 뭐냐면요, 듣기만 하고 믿음에 대한 반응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듣고 가버리는 거예요. 진짜는 남는 것이 있는 사람이고 가짜는 남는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마지막 바람과 창수가 나고 물이 막 쳐들어올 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남은 것이 없어. 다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그냥 남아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진짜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남은 것이 있는 사람, 마지막까지 남은 것이 있는 사람. 그러나 가짜는, 어리석은 사람은 남은 것이 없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날마다 내 삶 속에 이 말씀을 적용하기 위해서 고민하시는가요? 이 말씀이 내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한다면 내게 나타나는 결과가 뭘까요? 신앙생활의 의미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남을 것은 무엇이고 또 잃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빙이라고 하는 훌륭한 한 학자가 있었어요. 이 학자가 워싱턴의 한 대, 도서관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워싱턴 도서관 옆에는 유명한 석학들의 초상화가 쫙 이렇게 걸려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거기서 책을 읽고 공부하다가 그만 잠, 잠이 들었어요. 근데 그 잠 속에서 꿈을 꿨습니다. 자기가 화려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머리에는 면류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초상화를, 벽에 걸린 초상화를 보았던 그 석학들이 말이에요. 역학, 역사적인 석학들이 뚜벅뚜벅 자기에게를 걸어오는 거예요. 그리고서 자기에게 걸쳐져 있는 것을 하나씩 가져가요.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이것은 내 것이요. 그리고 그의 면류관을 뺏어가 버려요. 또 어떤 석학은 와가지고 이것은 내 옷이요. 그리고 자기의 겉옷을 또 빼앗아가요. 하나씩 하나씩 다 빼앗아가요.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팬티까지 빼앗아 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알몸이 돼버렸어요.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자기가 알몸인데요. 그러다 막 부끄러움 속에 있는데 그때 갑자기 꿈을 깼어요. 그리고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뭘까? 그때 그는 깨달았어요. 맞다. 내 지식이라는 것이 내 것이 아니로구나. 이것은 이 사람에게서 저것은 저 사람에게서 다 빌려온 것이었구나. 이제껏 남의 것을 입고 마치 내가 대단한 것인 것처럼 자랑했다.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놓았다는 그 업적들이 뭘까요? 그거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내게 주신 업적들이 아니에요. 공부한 것도 그렇고요, 재물을 쌓은 것도 그렇고요, 어떤 권세를 가진 것도 그렇고, 오늘 내가 건강히 사는 것도 그렇고, 내가 잘해서 내가 어떤 지식을 가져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그거 내가 했으니까 내가 가져가겠다 그러면 남을 게 뭐 있어요? 지식이 남겠어요? 건강이 남겠어요? 재물이 남겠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무엇을 얻었습니까? 결국 남은 것, 그것이 성공이요. 앞으로 영원히 남을 것, 그것만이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듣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한 그것만이 남는 거예요. 앞으로도 그것만이 남을 겁니다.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말씀을 따라 행하는 거룩한 믿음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주님을 담대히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줄 겁니다. 이제 기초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여러분의 인생이 남을 것이 있는 그런 인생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이 담대하게 자신 있게 살, 서기를 원하신다면 이제 여러분 기초를 세워야 돼요. 기초. 그 기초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십일 절을 보면은 아까 성경에 읽어드렸는데 그 이십일 절 보면은 또 한 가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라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기초예요. 내 신앙의 기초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 뜻대로 하는 자라야 할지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신앙에 대한, 나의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오늘 새힘교회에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같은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내게 허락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내게 맡겨진 이 사명 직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나에게 주셨는가? 이걸 생각하시면서 붙들고 그리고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고 신앙생활하면 그건 종교적이에요. 그건 종교, 종교인이에요.
신앙은 움직이는 겁니다. 오늘도 나, 우리는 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하루하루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모든 것의 결과가 아니에요. 불로 태운 후에 나타나는 것이 진짜 영원한 나의 상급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은요, 주님께서 마지막 날 불로 우리의 공력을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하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땅 기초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위에다가 집을 짓는데 나무로 집을 짓고 풀로 집을 짓고 짚으로 집을 짓는 거야. 그거 쉽죠. 가치도 덜 나가고. 근데 마지막 불로 공력을 심판하니까 다 타서 없어졌어요. 어떤 사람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졌어요. 불이 나니까 더 그 불순물이 없어지고 찬란하게 빛이 남고 마지막까지 남는 거예요. 어떤 건축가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불에 탈 집을 설계하지 않겠습니다. 영원히 타지 않을 집을 짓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실컷 노력했는데 모두 불타버리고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전혀 불에 타지 않는 그런 인생의 집을, 신앙의 집을 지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의 룰을 따라 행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나를 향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 어려울 때에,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로 우리나라가 어렵잖아요. 매일 그냥 뉴스에 보면 그 얘기야, 그 얘기야. 이럴 때 여러분, 젊은 대학생들과 그 뜻을 아는 사람들은 막 그냥 대규모 집회를 하고 촛불 집회를 하고 막 그래. 이것이 해결의 일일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이요. 이럴 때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될 건가? 하나님의 뜻은 이 어려울 때 나를 예수 믿고 신앙을 갖게 한 하나님의 뜻이 뭘까? 그걸 찾으셔야 돼요. 제가 다음 주일날 그 설교를 할 거예요. 더 여러분 인내하고 순종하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신앙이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이 나라가 나아가서 우리 새힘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것이 여러분 영원히 남을 것이고 이것이 빛나는 것이고 승리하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믿음으로 그 기도하면서 이때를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